기도하겠습니다.
상황은 춥다고 밖에 나가지 않고 매일 집에만 있는 친구와 만난 상황입니다.
오늘 학교 끝 마치고 놀이, 놀이터에서 놀다 갈래?
그래, 미끄럼틀에서 옥상 탈출하자.
싫어, 나는 추워서 집에 바로 갈 거야. 너네끼리 놀아.
어제도 그러더니 너는 요즘 매일 집에서만 노는 거야?
그게 뭐 어때서? 추울 땐 밖에서 놀면 안 되는 거야.
다음 날.
얘들아, 안녕. 나 오늘 너무 아파.
너 내가 어제부터 알아봤어. 그렇게 집에만 있더니 너 면역력 떨어져서 아픈 거 아니야?
그러게, 너 학교는 올 수 있겠어?
너 추, 추운데 이불 좀 덮어.
알겠어.
우리 엄마가 아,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따뜻한 차 마실래?
고마워. 너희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전해드려. 얘들아, 정말 고마워. 너희 말을 잘 들을게.
얘들아, 그럼 학교 끝나고 나, 나하고 놀래?
학교 끝나고 운동장으로 모여야 해.
다이야, 이제 잘 놀 거지?
그럼 당연하지.
오케이. 다 참석한 거지?
응, 당연히지.
여러분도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운동하셔야 돼요. 여러분도 실천!